안녕하세요. 행운을주는JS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신규 상장주 에스디바이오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 좀 내렸죠. 좀 내렸고, 제가 추천드릴 때 육만 원대에서 오만, 오만 오천 원인가 오만 오천 원대 좀 이야기했고, 육만 천 원 여기 자리를 딱 뚫으면 이제 간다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 이 종목이 육만 천 원을 뚫고 이렇게 올라갔죠. 올라갔다가 신고가 찍고 이렇게 지금 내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식이라는 거는 한 방에 쭉쭉쭉 뭐 갈 수도 있지만, 뭐 신규 상장주 종목 중에 맥스트라든지 뭐 플래티넘처럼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지만은 또 올라갔다 또 떨어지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리고 또 더군다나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이제 보호예수 확약 물량이 있기 때문에 그 확약 물량이 언제 어 뭐야 해제가 되는지 그런 것도 체크를 사전에 해놓으면 언제쯤에 주가를 올릴지도 가늠할 수가 있고 그렇거든요. 대부분 그래요. 어, 신규 상장주들은 거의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의 아마 공모가보다 밑에 있다고 해서 어, 물론 뭐 고생할 수도 있어요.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는 제가 추천드리고서 사천 원대 추천드려 이만 원 갔거든요. 캐리소프트도 많이 고생을 하고 보면 녹십자 웰빙도 그렇고 뭐 캐리소프트, 그 다음에 태웅로직스 다 그렇거든요. 이 캐리소프트라는 것도 이제 캐리진이 그걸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작년이지만 작년에 오천백사십 원에 추천을 하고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좀 죄송을 했던 그런 종목이에요. 근데 이렇게 빠졌다가 여기서는 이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올릴 이유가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보면 십구 년도부터 십구 년 십일월 달에 해서 여기까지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올렸단 말이에요. 코로나 때 또 빠지고 그러면서 이제 삼, 아, 삼만 원까지 갔잖아요. 삼만 원까지. 이렇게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있으면은 이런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라는 게 이제 바로도 갈 수도 있지만은 뭐, 뭐 태웅로직스도 마찬가지고요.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고생을 했고, 이것도 사천사백팔십 원 추천을 해서 좀 고생을 했던 종목이죠. 고생을 하고 좀 여기서 한방 슈팅 나오고 저 리딩도 계속 해드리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만 원이죠. 만 원. 어, 이것도 신규 상장주죠. 그리고 녹십자 웰빙도 이것도 한 녹십자 웰빙도 거의 이름 바뀌었나? 어, 녹십자 웰빙, 어, 녹십자 웰빙도 이것도 고생을 많이 했죠. 이것도 보면 저 뭐야 칠천팔백 원대 추천을 해서 많이 좀 하락을 했죠. 하락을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많이 올라갔죠. 만 팔천 원대까지 확 올라오고 또 이제 빠, 빠졌죠. 그래서 신규주가 뭐 이런 부분이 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그것만 보면 돼요. 기업이 어 튼튼하냐 아니면 기업이 위험하냐, 그런 거를 사전에 체크를 하고 공모를 하던지, 공모를 해도 인기 종목 같은 경우는 뭐 몇 억씩 공모를 한다고 해도 어 떨어지는 거는 뭐 두 주, 많아야 세 주예요. 거의 다 어 메이저급들이 다 가져가기 때문에 그 가져가는 조건에는 또 이제 확약 물량이라고 해서 어 이 주식을 못 파는 거예요. 그때 그 기간 동안에 못 파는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진단키트 지금 코로나가 이천 명이 넘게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는데 이 진단키트가 더 많이 사용을 하겠죠. 해외 쪽도 많이 수출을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매출도 나왔죠. 지금 실적도 금요일에 나왔는데 일단 십삼 시에 나왔는데 뭐 반응은 없었죠. 시장에서 큰 반응은 없었어요. 일단 큰 반응은 없었고, 보시면 저는 이거를 한 팔만 원, 팔만 사천 원 정도를 적정 주가를 제가 분석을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와도 어, 아직 멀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또 빠진 건데요. 일단은 어, 음봉 세 개가 맞았기 때문에 좋진 않죠. 좋진 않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저가가 여긴데 얘는 이제 오만 칠천 원짜리를 지켜줘야 돼요. 오만 칠천 원. 오만 칠천 원짜리. 가장 베스트는, 어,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베스트는 오만 팔천백 원, 오만 팔천백 원을 여기, 여기를 지-, 지지해주고, 이제 아래 거에 달았잖아요. 지지해주고 그 다음에 뭐 바로 갈 수도 있지만은 실적이 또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육만 천 원짜리 마찬가지로 육만 천 원짜리 강하게 뚫으면서 다시 육만 사천 원짜리 강하게 뚫으면 단기는 육만 팔천 원까지 보면 되, 뭐, 보면 되고 아마 칠만 원은 무난히 가지 않을까. 물론 뭐 바로 갈 시간에 투자하면 아마 일월 달, 일월 달까지 아마 일월 달 전에 일월 달 정도에 아마 오를 수도 있어요. 느, 느리면, 느리면 아마 그때는 오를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이제 매출액이 이렇게 잘 나왔죠. 전년도 대비했을 때도 이백 퍼센트, 전년비 대비해서 이백칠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이익도 마찬가지고 엄청 잘 나왔단 말이에요. 어, 근데 이제 단점은 여기가 이제 뭐 사업 비중이 코로나 진단키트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이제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어, 이 회사가, 이 회사가 과연, 어, 그 이상 성장성을 가지, 가질 것이냐, 그게 관건이거든요. 그게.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뭐 봐야겠지만은 장기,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장기로 만약 코로나가 잠시, 잠식이 다 빠지고 하면 이, 이 실적들이 다 코로나 진단키트 그것 때문에 이제 영향을 받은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사업이 힘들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거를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매출이나 뭐 실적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아요. 씨젠보다도 더 훨씬 좋고 한데 주가는 이제 뭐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굳이 뭐 많이는 안 갔죠. 많이는 안 갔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연기금 같은 경우는 이날 처음 팔았네. 이날 연기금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상장하고서부터 계속 샀어요. 계속. 근데 뭐 조금 이렇게 팔았는데 이제 거의 실적이 또 나오면 실적이 나오면 반대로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실적이 나오고서 일부러 그렇게 빼고 더 빼고 뭐 개인 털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올라가는 그런 경우도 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저는 이제 기업을 믿고 어, 투자를 했으면 어, 뭐 내가 이거를 뭐 육 개월 갈 거, 가져갈 기업이다, 뭐 일 년 가져갈 거다, 아니면 계속 가져갈 거다, 그런 거를 좀 본인만의 생각을 해갖고서 지금 육 조란 말이에요. 육 조. 어, 그런 거 생각해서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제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이런 부분에서 지금 피이알이 사밖에 안 돼요. 사. 예, 바이오주가 거의 피이알이 얼마예요? 거의 한 이십 이상, 거의 이십, 이십, 삼십, 사십, 막 오십 막 이런데, 얘가, 얘, 이거 같은 경우는 에스비에스는 피이알이 사란 말이에요. 사. 그래서 지금 자리는 여기는 이제 저평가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냥 우리나라 평균 피이알이 한 십 이상이니까 십, 십이, 십이에서 한 십사 그 정도 되니까 제약주 같은 경우는 십은 또 말도 안 되는 거고, 지금 피이알이 이러니까 비싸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네, 단점은 이제 신규주고, 신규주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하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잘 체킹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닥트에 들어가면 이런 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 투자 위험 요소를 보면, 물론 여기 사업, 사업 내용에 대해서 다 읽어보시고, 투자 위험 요소 보면 유통 가능 물량이라고 해서 유통 제한 물량이죠. 이거는 못 파는 거예요. 못 파는 거. 이 에스디바이오센서가 뭐 두 배가 가던 뭐 한 배가 가던 못 팔어, 못 팔어. 이때까지는 못 팔아요. 공모주 우리사주조합 같은 경우는 이 점 팔구 퍼센트를 일 년 동안 못 팔고, 그 다음에 여기 최대주주도 어, 육 개월 동안 못 팔아요. 최대주주가 육 개월이네. 근데 단 진단키트가 만약에 어, 시장에서 효능이 없다고 없어지면 아마 매출은 빠지겠죠, 당연히. 어, 그런 부분이 있고, 지금 여기 엄청 바빠요. 여기 이 회사 엄청 바쁘다는 걸로 알고 있고, 가동률도 지금 막 물량도 일이 막 엄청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좀 보시고, 바이오노트에 여기 제 생각에는 여기, 여기, 여기 물량하고 이 물량은 아마 다 나올 거예요. 이때 이 물량 삼십이 점 육삼 퍼센트. 아마 이 물량을 털어내려고 하면 제 생각인데 주가를 어, 사전에 띄울 거예요. 이 육 개월이니까 공모, 아, 상장하고, 상장하고 육 개월이에요. 상장 후, 여기 보시면 상장 후 매각 제한 기간 육 개월이잖아요. 그럼 육 개월 되면 팔아야 되기 때문에 육 개월 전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래요. 어, 보유수 있으면, 이, 요런 게 있으면 주가를, 거래량을 띄어놔요. 그래야지 시장에서 활발하게 움직여야지, 어, 유동성 물량이 왔다 갔다 해야지 이 물량을 팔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어마어마한 물량이잖아요. 삼십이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지금. 그리고 유통 가능 물량은 뭐 이런 거, 이 정도. 그래서 지금 기관이 계속 사가, 사고 있죠, 연기금이. 그래서 아마 여기 이제 칠월 십구일 날 상장을 했으니까 이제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그래서 일월 달 아마 연말까지는 그냥 모은다고 생각하고, 어, 저는 접근을 해볼, 어, 어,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어, 물론 뭐 투자는, 어, 투자 책임은, 어, 본인에게 있으니까, 어, 제 말은 그냥 참고만 하시고, 혹시나 들고 계시거나 뭐 이 종목을 이제 살라고 하고, 어, 계획을 잡고 계신 분은 이런 거를 사전에 체크해 놓으면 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말씀을 드려, 드려봅니다. 그래서 넘어 지금 가격은 이거는 이제 공모, 공모하신 분은 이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니까 수수료 그냥 포함시켜 갖고 했을 때 대충 한 오만 이천 원이 공모가니까 오만 구천 원이면 뭐 거의 바닥이라고 봐야죠. 이 정도면 바닥, 바닥이라고 보셔야 되고, 오만 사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이, 오만 이천 원이 대충 뭐 여기 무너져야겠죠. 오만 이천 원이면 아마 여기 무너지면 아마 엄청나게 수급이 들어오지 않을까. 근데 무너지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에는 아마 화요일날, 화요일날 반등이 세게 나오면 아마 좀 더 움직이면서 아마 어느 자리에서 아마 박스권을 그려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지금은 어쩌면, 어쩌면, 어, 조심스럽게 또 생각을 해보면, 어, 저가 매수 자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또 해보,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이, 이 부분 때문에 그럽니다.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순이익 이런 부분에서 잘 나오고 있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좋은데 피알이 사백 개 안 되고 십, 거의 십 이하, 이하라고 하면 주가는, 어, 굉장히 좀 싸다고 봐야겠죠. 그렇지만 뭐 단점은 이제 진단키트, 코로나 진단키트 그쪽으로 다 이제 구십 퍼센트가 매출이 그쪽으로다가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신규 주고 그래, 요런 부분 때문에 여기 리스크가 있긴 있는데, 어, 저는 이 종목을, 어, 처음부터, 어, 상장할 때부터 눈여겨봤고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혹시 물려 계시거나 이 종목을, 어, 이렇게 하락을 해서 여기서 또 사서 또 하락을 해서, 어, 이 종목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시는 분은 좀 시간에 좀 투자를 아무리 못해도 올 연말, 연말까지는 어, 그 전에 뭐 반등이 나오, 뭐 팔고 나오셔도 되고, 만약에 그게 아니고, 어, 물려 계시다고 하면 한 연말까지는 좀 기다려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손절하는 것보다 오히려 밑으로 떨어지면, 어, 분할로다가 접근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저는 좋을, 좋다고, 어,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까지 올라가서, 어, 좀 수익이 좀 뭐야 어느 정도 나다가 거의 다 반납을 했죠. 반납을 해서 지금은 거의 일 퍼센트대, 어, 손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뭐 보유하고 계시거나 또는 관심이 있으신 분은 본인이 잘 판단해서 참고해서, 어, 저는 뭐 선침의 뭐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어, 위에서 올라와도 수익이 나도 저는 제 기준이 있기 때문에 팔지를 않았기 때문에 좀 뭐 제 만약에 뭐 하락을 뭐 크게 한다고 하면 제 기준이 어긋난 거기 때문에 어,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저는 근데 주식을 하면서 상장 폐지나 또는 하한가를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 맞아본 적이 없는 이유는 호-, 하물며 코로나 때, 어, 그렇게 하락을 했는데도 어, 하한, 제 조-, 제가 추천한 종목이나 제가 보유한 종목은 하한가를 맞아본 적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유는 이런 부분 때문에요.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저는 기업 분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재료 찾고 재료도 찾고 그 다음 차트도 보고 수급도 보고 이렇게 또 적정 주가도 제 나름대로 계산을 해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 시장이 하락을 해도 같이, 어, 하, 종목은 물-, 물론 하락은 하죠. 같이 하락은 하지만 뭐 상장 폐지라든지 또는 하한가라든지 그렇게, 어, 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 엄청나게 많이 이천 년도에 뭐 지수가 많이 올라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엄청 안 오른 종목도 있지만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되돌아보면 기업이 매출액도 잘 벌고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순이익도 꾸준하게 계속 나오고 있는데 코로나 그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 일 년이 되던 뭐 이 년이 되던 좀 시간이 좀 오래 걸 기회비용이 날릴 수도 있지만은, 어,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이런 것만 그래도 잘 벌고 있으면, 물론 이것도 뭐 편법을 해서 뭐 장부를 잘못해, 자, 뭐야, 뭐야, 편법을 해서 회계 처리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근데 우리는, 어, 직장인 투자자나 또는 뭐 초보분들이나 하면 그리고 볼 수 있는 거는 이, 이런 거밖에 없어요. 뉴스 나오고서 사는 거는 이미 늦는 거고, 매출액이나 뭐 이런 영업이익, 그 다음에 여기 재무제표, 그 다음에 이제 공시, 기업 공시, 그 다음에 사업개요, 사업 내용, 그런 거를 이제 보시고, 어, 아, 투자해도 되겠다. 그렇게 이제 이게 뭐 잣대가 되는 거지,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차트만 보고서 어, 아, 사야겠다. 어, 그렇게 주식을 하면 엄청나게 위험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잘 이런 것도 본인만의 기준을 잡으셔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저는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나 부채 없고 유보율 좋고 유동성 뭐 그런 것만 좋으면 어, 시장이 하락해서 하락하는 거 외에는 어차피 올라 거의 올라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종목도 신규주긴 하지만 문제는 어, 크게 없다고 어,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장 베스트는 뭐 여기를 지켜주는 거. 이, 이, 일단은 뭐 여기를 이탈을 하면 또 이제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 어, 저항, 아, 저, 아, 지지 라인이고 여기 이쪽이 이제 저기죠. 저항이니까 다시 한번 여기를 뚫어주고 그 다음에 육만 사천 원 라인을 뚫어주면 이 종목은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아마 높을 겁니다. 그렇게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제 크래프톤, 크래프톤은 그러니까 짧게 어, 말씀드릴게요. 크래프톤은 일단 배틀그라운드 어, 시월인가 구월 달에 배틀그라운드 어떻게 보면 투거든요. 그게 모바일 게임이 나오는데 그, 그, 그거에 따라서 그게 흥행을 한다고 하면 이게 아마 뭐 여기 이상 뭐 오십만 원 이상 갈 거고, 그게 흥행을 못하면 아마 아, 못 갈 겁니다. 근데 이제 이 공모가가 지금 공모가보다 더 밑에 있기 때문에 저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어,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기 자리, 요 하단 자리를 지켜주는 게 가장 좋고, 여기를 만 깨면 여기 이탈해서 사십만 원 밑으로 뺄 수도 있겠지만 아마 사십만 원에는 아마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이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가려면 사십팔만 원 뭐 단기는 가야 되고, 그리고 요 자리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짜리를 만약에 화요일에 강력하게 뚫으면 이 종목은 아마 반등이 나오고 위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외국이 기, 어, 개인이 계속 사다가 여기 팔다가 다시 이제 투신 쪽하고 연기금이 또 계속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모와, 어, 그러니까 지금 공모를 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은 손실이 좀 크죠. 이거는 사실 공모가가 사십구만 팔천 원인가? 그러니까 다 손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혹시 물려 계시거나 보유하고 계시면 좀 기다려라. 기다리고 여기를, 어, 매수를 만약에 노리고 계시면 이 자리를 어, 사십, 사십일만 원 정도, 어, 이 정도를 지켜주면서 이제 양봉이 한 두 개 정도 나올 때 그때 여기를 지지해주면, 어, 진입을 해도 저는 뭐 문제가 없다고 그렇게 좀 보이네요.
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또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방송을 못할 때는 영상, 녹화 영상을 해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